오늘의 생존일기를 쓰겠습니다. 어제 제가 그 파스타랑 피자랑 먹고 또 내 거만 먹은 게 아니라 우리 손주가 또 그 토마토 스파게티 많이 남겼길래 그것까지도 먹었어요. 그리고 그게 고르곤졸라 피자라 꿀에 찍어 먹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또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먹어갖고 먹고 어제 토요일이라 뭐지? 집에 와서 혈당 아니야. 가게에서 혈당 체크를 했는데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뭐 200 한 뭐 80이라 웬일이지? 그래가지고 내가 얼마 넣었던가? 그래 10을 넣었는데 그래서 괜찮다 싶었었는데 집에 와서 재보니까 400이었어요. 400. 그래갖고 400이라 내가 집어넣었어. 어디 갔어? 400이라 내가 어디 갔지? 이거? 응. 400이라 내가 저혈당이 올까봐 6만 집어넣었어요. 6. 300만. 300만 집어넣었어요. 6만. 그랬는데 그리고 한 엄청 졸렸어요. 제가. 졸려갖고 내가 한 12시 모르겠어. 한 10시나 12시 그 사이에 내가 또 쟀어요. 쟀더니 그때도 또 400인 거예요. 내가 6을 집어넣었는데 300 해갖고 6을 집어 그때도 400인 거야. 아, 그래갖고 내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갖고 내가 10을 주입했어요. 400인데 10 주입했더니 지금 얼마 나왔지? 지금 한 110? 110 정도. 근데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갖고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어요. 물만. 이게 400쯤 되니까 조갈이 나잖아요. 원래도 물을 잘 먹는데 물만 많이 먹었어요. 물 먹고 원래 물 집에 오면 한두 번만 먹어야 되는데 어제 한 서너 번 먹었을걸?
날파리. 이 날파리들이 이게 안 죽네? 이게? 아, 그래갖고, 뭐야. 아무것도 못 먹고. 못 먹는 게, 배가 한 끼에 너무 많이 먹어갖고, 배가 커피를 먹어야 돼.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어제. 근데 굶었는데, 굶은 것 같지가 않아. 점심 먹고, 저녁도 안 먹고, 지금도 안 먹었는데, 과일도 안 먹고. 근데 그럴 생각이, 점심에 진짜 그렇게 왕창 먹고, 하루 한 끼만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한 끼 안 먹어도? 아니, 하루 한 끼만 먹어도 좋을 것 같아. 나 지금 뭐하러, 어이. 이렇게 가끔 뒤돌아서다 잊어버립니다. 뒤돌아서다 내가 뭐 하려고 뒤돌아섰지? 그러면서 완전 잊어버립니다. 아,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봅시다. 야! 날파리. 저런 날파리는 저 전기체도 안 죽을걸? 근데 음식물 쓰레기가 없는데 왜, 이게 왜 이래? 내가 껐구나? 껐어요. 커피를 한 잔 먹어봅시다. 아니, 밖에 날씨가 어떤지 한번 봐야지. 밖에 날씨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검은 구름이, 아니, 무슨, 아니, 검은 구름이 무슨 천을 두른 것 같으네. 두꺼운 검은 천을 둘러놓은 것처럼. 아니, 그렇게 생겼네. 와, 진짜 별일이네, 하늘이. 저런 하늘은 처음 봤네. 그래. 근데 이게 잘 안 돼. 왜 이래? 아, 전기 거구나. 아니, 검은 구름이 이게 왜 영웅 구름이 안 나와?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가끔 저렇게 안 될 때가 있다니까. 아, 나 커피를 안 집어넣었네? 아니, 바깥이 날씨가, 아니, 검은 구름이, 아니, 검은 구름이, 잠깐만. 검은 천을 하늘에 댄 것처럼 두텁게 검은 구름이 쳐있네. 저 뒤가. 웬일이야. 바깥이 약간 쌀쌀한 것 같은데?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겉옷을 입고 바깥에 나가 있으려면 오늘은 얼마만큼 입는지는 잘 어디 갔어? 얼마만큼 입는지 잘 모르겠는데 오늘 일요일이라 날씨도 뭐 괜찮은 것 같으네. 괜찮은 것 같아요. 웃돌이만 입으면 뭐. 웃돌이만 입으면 괜찮. 가면서 웃돌이 입어야지.
스웨터도 입고 바지도 입어. 바지도 입어요. 바지도 입어. 바지도 입고 나갑니다. 자, 스웨터를 입고 바지도 입고 나갑니다. 스웨터도 입고요. 바지도 입고요. 감사. 물 끓었나? 아, 그래. 어제는 어쨌든 어제는 굉장히 한 끼 잘 먹고 하루 종일 굶었습니다. 뭐 밥 생각도 안 났지만 밥 생각도 안 났어요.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리고 계속 한 12시까지는 하여튼 400이었어요. 그다음에 지금 어제 10을 찍고, 그러니까 뭐 밀가루를 먹으면 100을 남기지 말아야 돼. 오히려 100을 더 넣어야 돼. 그래야지 괜찮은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 내가 지금 뭐 하다 잊어버렸네. 땅콩잼. 땅콩잼하고 이걸 갖다 놓고 커피 갖다 놓고 땅콩잼하고 커피를 갖다 놓고, 아, 어제 이거 안 빨았다. 이거 빨아야 돼. 어제 커피인가 흘려가지고 그렇게 먹고서는 안 빨았어요. 그리고 한번 또 우리 또 나가봅시다. 베란다로 나가서 한번, 아이고, 그러기 전에, 아이고, 방 안방불을 끕니다. 그 다음에 뭐지? 크래커 이것도 가져가야 돼. 이것도 가져가고, 그래야 갑니다. 어떻게 가느냐, 어떻게 가느냐. 요렇게 하고 갑니다. 요렇게. 구름이, 두꺼운 구름이 절로 좀 밀려갔네? 아하, 그렇구나. 아까, 아니, 검은 구름이 그렇게 두꺼워서 깜짝 놀랐네. 두꺼운 검은 이불을 씌워놓은 것 같아갖고. 주지 마라. 해가 이미 떠오르긴 했나 봅니다. 나만 믿고 따라와 갈 거야.
아구고. 나만 믿고 따라와. 아이고, 아직도 이게 돌아가고 있었었네. 아이.